안녕하세요. 잠실 대성리센츠의 대성입니다. 2월 18일 기준 1월 잠실트리지움 월세 실거래가 정보를 안내해 드립니다. 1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실거래가로 신고된 월세 거래는 24건으로 12월에 27건 월세 거래보다 조금 감소하였으며, 24건의 거래 중 갱신 거래가 15건으로 월세도 갱신 계약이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1월 트리지움 월세 거래 중 전용 면적 59.88㎡ 25평의 월세 보증금 최고가가 8억 원으로 12월 동일 면적 월세 보증금보다 6.5억 원 높았습니다. 전용 면적 84.83㎡ 33평의 월세 거래의 경우 12월보다 월세 거래도 조금 더 많았으며, 월세 금액도 최저와 최고 가격 모두 12월보다 최저 20만원에서 100만원까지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영상을 계속 시청하시면 면적별 자세한 실거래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잠실 대성리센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매달 업데이트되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실거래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전용 면적 59.88㎡ 25평의 월세 거래는 7건이었습니다. 7건의 거래 중 거래가 많은 순으로 신규 거래는 4건, 갱신 거래는 3건이었습니다. 월세 보증 금액은 최저 1억 원에서 최고 8억 원까지 거래되었으며, 월세 금액은 최저 50만원에서 최고 340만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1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전용 면적 84.83㎡ 33평의 월세 거래는 11건이었습니다. 11건의 거래 중 거래가 많은 순으로 갱신 거래가 7건, 신규 거래는 4건이었습니다. 월세 보증 금액은 최저 1억 원에서 최고 10억 원까지 거래되었고, 월세 금액은 최저 80만원에서 최고 420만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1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전용 면적 84.95㎡ 33A평의 월세 거래는 3건이었습니다. 3건의 거래 중 거래가 많은 순으로 갱신 거래가 2건, 신규 거래가 1건이었습니다. 월세 보증 금액은 최저 1억 원에서 최고 7억 5천만 원까지 거래되었고, 월세 금액은 최저 130만원에서 최고 380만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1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전용 면적 84.97㎡ 33B평의 월세 거래는 갱신거래 1건으로 월세 보증 금액은 5억 원, 월세 금액은 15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전용 면적 149.45㎡ 54평의 월세 거래는 2건 모두 갱신으로 거래되었습니다. 월세 보증 금액은 최저 5억 7천만 원에서 최고 9억 7천만 원까지 거래되었으며, 월세 금액은 최저 320만원에서 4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잠실 아파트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잠실 대성리센츠 문의전화 0242-1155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2025년 푸른 뱀의 해, 여러분의 사업, 투자, 학업, 대성과 함께라면 대성합니다.